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잘 지내셨죠?
<laughs>
<laughs> 잘 지내셨죠?
네.
어, 색깔하고 잘 나왔다 맞죠?
네, 예뻐요.
어? 어떠세요? 뭐 보니까 괜찮으세요?
마음에 들어요. 네.
좀 불편한 걸 한번 봐드릴게요. 제가 안 보고 오늘 보고 가려고.
네. 어.
음. 여기도 이제 색깔 톤하고 펜하고 소파 다 좀 맞춤처럼 안정감 있네 보니까요.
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색깔이 맞춰졌어요.
네, 소파도 그렇고 마루부터 이런 조명까지 해가지고 아트홀하고 잘 나왔다 디자인이.
네.
이 여기도 가장 좋아하는 또 공간들이죠. 야, 그럼 이거 이 공간 너무 아깝다 좋다 맞죠?
예. 우리 딸내미 방이 제일 좋아해.
아빠하고 좀 약간 딜 해야 되겠다. 한 번씩 저 취미 공간 쓰시게
예. 해가지고 또 건물 안에 지어야 또 이십일 세기에 지어야 돼 생각.
또 지내시려고. <laughs> 또 아, 어, 어, 세컨하우스처럼 또 준비해 놓으시네 이게 땅도.
또 우리 아들 살 집 하면서. 예.
이게 여기가 이제 거의 꿈의 주택이 돼버리네요, 드림하우스가.
네.
예.
이사는 못 갑니다.
못
<laughs>
<laughs>
가요.
지십 제우스 만나가지고 처음에는 긴가민가 이래 하다가 <laughs> 또 좀, 예.
비교 많이 되대. 저쪽 밑에 집도 서울에 어디 업체에서 지었는데, 예, 그거, 그거 우리보다 빨리 지었는데, 그것도 불만이 많더라고, 지금은.
아, 다 지었습니까? 어떠세요? 저 보니까 저기하고 여기 막 샀을 때 비교가 안 됩니까?
아, 비교하고 비교 안 되지.
잘 선택하셨네요. 좀 하고 같이 가족들 잘 여기서 지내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
네, 네.
뭐 좀 괜찮습니까? 어떻습니까?
집을 짓고 오니까 우리 애가 몸이 조금 더 좋아졌어요.
예. 어, 그래요?
활동 반경이 조금 넓어지니까 본인 스스로 하고자 하는 게 조금 많아지고.
어,
어,
어, 예, 요거는 공사 이제 완료가 이제 다 되었다고 이렇게 설명드렸고, 예. 여기는 이제 그 하자 이행 보증서 해가지고 두 가지 부분들을 이제 저희들 공사 마무리를 잘 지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리고, 나중에 에이에스 관련 부분들도 이 년 동안 이제 무상으로 다 해드리고 또 그 이후에도 관리 계속 해드리겠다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
네.
나중에 또 보시고 중간중간에 또 좋은 인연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. 예.
네.
예.
예, 예.
그 글을 직접 만들 적으신 거죠?
예, 예.
한번 읽어주십시오, 그러면.
의령군 부림면 소동리의 우리의 보금자리 완공을 위해 모든 열정과 애정으로 튼튼하고 안락한 예쁜 집을 잘 지어주신 이십일 세기 제우스건설 임직원들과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을 간직하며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이 패에 담아 영원히 기억하고자 합니다. 이십일 세기 제우스건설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번영을 기원드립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또 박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들 직원들하고 우리 회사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또 참여했던 식구들한테 말씀 잘 전하고 하겠습니다.
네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